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79쪽 확률 변수와 확률 분포 통계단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온라인 수업 시작하는데 수능 준비 때문에 강의를 미처 제대로 못 듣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졸업하시기 전 아니면 수능 끝나고 기말고사 보시기 전에라도 꼭 통계 부분은 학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부터 통계 파트는 사실 조금 이렇게 학기 말에 진행하다 보니까 공부가 안 되는 경향이 있는데 대학 가면 사실 많이 필요한 강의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꼼꼼하게 학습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79쪽 확률 변수와 확률 분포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확률 분포란 무엇일까라고 나오는데요. 생각톡 한번 볼게요. 자, 한 개의 동전을 두 번 던지는 시행을 하려고 할 때, 자, 앞면은 H, 뒷면에 T라고 할 때 표본 공간 한번 S 한번 구해볼까요? 자, 그러면 S라는 거는 우리가 두 개의 동전을 던지다 보니까 앞면, 앞면이 나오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두 개 동전이 모두 앞면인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앞면, 뒷면인 경우, 뒷면, 앞면인 경우, 뒷면, 뒷면인 경우, 자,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표본 공간 S는 저렇게 네 가지가 나올 건데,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X라고 할 때 X가 가질 수 있는 값을 모두 구해볼게요. 그럼 앞면이 지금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고요. 이 두 가지 상황처럼 앞면이 한 개만 나올 수도 있고 앞면이 0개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X라는 게 지금 앞면이 나오는 횟수라고 하면 0도 1도 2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생각톡 밑에 한번 읽어볼게요. 위의 생각톡에서 표본 공간 S는 HHHT, THTT 이다. 이때 이 시행에서 앞면이 나오는 횟수 X가 가질 수 있는 원소값은 0, 1, 2고 이 값들은 표본 공간 S의 각 원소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대응된다. 자, 얘는 2개, 얘는 1개, 얘는 0개. 따라서 X가 0, 1, 2 값의 값을 가질 확률은 각각 4분의 1, 2분의 1, 4분의 1. 자, 지금 보시면 자, 앞면 2개가 나올 확률은 4가지 중에 한 가지, 4분의 1의 확률. 미안해요. 여기 1개고 여기가 2개네요. 제가 필기 잘못했네요. 자, 앞면이 1개 나올 확률은 4개 중에 2개, 4분의 2, 2분의 1 확률이겠죠? 앞면이 안 나올 확률 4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여기 예, 0개. 자, 그래서 자, 따라서 x가 0, 1, 2의 값을 가질 확률은 각각 4분의 1, 2분의 1, 4분의 1이다. 자, 이와 같이 여기서부터 좀 잘 보셔야 돼요. 어떤 시행에서 표본 공간 S의 각 원소에 단 하나의 실수가 대응되는 함수를 확률 변수라고 하고, 확률 변수 x가 어떤 값 x를 가질 확률을 기호로 p 가로 x는 x라고 같이 나타냅니다. 자, 여러분 좀 어려운데, 자, 지금 그냥 보시면 확률 변수는 뭐예요? 어떤 수라고 생각하시면요, 표본 공간에 있는 원소가 실수랑 대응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긴 해요. 자, 지금 확률 변수가 뭐냐고 돼 있냐면, 이거 아까 동전의 앞면이 나오는 횟수, 동전의 앞면이 나오는 횟수. 자, 그러니까 요게 바뀜에 따라 확률이 정해지는 그런 확률이 정해주는 변수라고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확률을 기호로 이렇게 쓴다고 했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자, 확률인데 확률 변수가 1일 때, 0일 때부터 해볼까요? 0일 때, 1일 때, 2일 때. 자, 그러면 확률 변수가 0일 때 확률 변수가 0이라는 거는 앞면이 나오는 획수가 0개인 경우 네 가지 중에 한 가지겠죠? 그럼 확률은 네 가지 중에 한 가지, 4분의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앞면이 한 개 나올 확률. 앞면이 한 개 나올 확률 네 가지 중에 두 가지. 그러니까 2분의 1이다. 앞면이 두 개 나올 확률 네 가지 중에 한 가지, 4분의 1이다. 확률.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는 문제 상황에서 확률을 구하는 걸 앞에서 연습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변수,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가지고 각각의 상황의 확률을 다 매칭을 시켜서 통계를 내고 정리를 하는 과정을 배우게 될 겁니다. 자, 한편부터 볼까요? 그 위에 이제 여기 써져 있는 건 제가 정리 드렸고요. 한편 확률
확률 분포라고 한다. 지금 보면 이 확률 변수에 따라서 확률들이 지금 퍼져 있죠. 어떻게 매칭이 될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 우리는 확률 분포라고 얘기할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문제 1번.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x라고 할 때 다음을 구하시오.
자, x가 가질 수 있는 값. 자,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뭐가 있겠어요? 주사위 눈이니까요. 한 개 던져서 나올 수 있는 거 1, 2, 3, 4, 5, 6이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px는 3. 주사위를 던져서 3의 눈이 나올 확률 몇이겠어요? 6개 중에 3이 나올 눈은 1개죠? 6분의 1입니다. 자, 지금 처음 개념을 잡으실 때였는데요. 확률값이
확률 변수, 그리고 그 값에 대해서 확률이 잡히고요. 이런 분포를 확률 분포라고 한다. 기호가 조금 어려워요. 확률 변수가 어떤 x값일 때 그때의 확률. 자, 이런 것들 좀 정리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끊었다가 뒤에 이산확률 분포로 가겠습니다.